자, 요즘 체중 조절에 관심 많으시죠? 한번 이 기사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서 내 체중 조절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는지 한번 신경 써 보시기 바랍니다. 코미디닷컴의 이 팔월 십이일자 기사입니다. 제목 보겠습니다. 통통한 게 더 낫다. 물음표가 있네요. 비만의 역설이 무릎 망가뜨리면, 자, 비만의 역설이라는 게 앞에 통통한 게 더 낫다? 뭐 요게 비만의 역설 같은데 무슨 소린지 한번 본문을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너무 마르셨어요. 살 좀 찌우셔야 해요. 오히려 건강에 안 좋아요. 이 노년층 환자들이 병원에서 종종 듣는 말이다 라고 했는데요. 사실 저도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나이 드신 분들께서 아무래도 이제 근감소증이 심하다 보니까 빼빼 마르고 좀 아슬아슬하게 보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살을 찌우셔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실제로 병원에서 듣는다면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냥 저 같은 사람들이 그냥 살 좀 찌우라 그러면은 그냥 하는 말이겠지만 병원에서 듣는 말이라면 아마 근거가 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 실제로 체중이 적당히 있는 쪽이 건강 예후가 좋더라 라는 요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도 그런 이야기 좀 듣죠. 나이 들어서는 좀 적절히 뭐 통통한 게 낫지 않느냐는 그런 말을 듣는데 오히려 이제 이 병원 쪽에서도 이런 말을 하나 봅니다. 그죠? 자, 심장질환, 고지혈증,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에서는 특히 그렇다. 아, 이거 주로 이제 심혈관 계통 또 내분비 계통이네요. 이를 비만의 역설이라 부른다. 자, 비만의 역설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아까도 제목에도 이제 비만의 역설이라는 했는데 비만의 역설이 뭔가요? 제목에 나와 있잖아요. 통통한 게 좋다. 이게 비만의 역설이에요. 자, 우리는 이제 좀 정상 체중이 좋다는 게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조금 통통한 게 좋다는 게 이제 비만의 역설입니다. 왜냐하면 요 위에 이야기가 있잖아요. 체중이 좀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심장질환 이런, 이런 병을, 만성병을 앓는 분들이 이제 어, 예후가 좋더라라는 게 이제 비만의 역설이랍니다. 이게 사실인가요? 우리는 비만이 안 좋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를 한번 파고들어 볼게요. 일반적으로 비만은 건강에 해롭다고 알려져 있다. 그렇죠. 비만은 뭐 모든 고혈압도 당뇨 해가지고 이제 성인병을 일으키는 모든 질병이고 젊은 애들도 이제 비만이라고 나오는데 비만 비만 난리를 치는데 해롭지 않나요? 하지만 일부 만성질환자나, 아, 만성질환자나 고령층에서는 오히려 체질량 지수가 높을수록 생존율이 높은 경향이 나타난다.
아하. 자, 이제 비만이 해로운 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데, 일단 이 예후가 좋은 분들은 어떠냐면 이제 만성질환이나 또는 노년층, 그러니까 고령, 노인이라고 쓸게요, 그냥. 노년층은 오히려 이 BMI 지수가 높을수록 좋더라라는 이제 이게 나왔네요. 이게 어, 심부전, 이게 병도 있습니다. 심부전, 고혈압, 뭐 고혈압 나오면 또 당뇨 따로 나오겠죠. 고혈압이죠. 고혈압하고 뭐 고혈압 나오면 당뇨 따로 나올 거고요. 뭐 심부전 또는 뭐 고지혈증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성병들이 뭐 주르르 나오는데, 자, 이런 경향이 있고 또 폐경 이후 노년 여성도 그렇더라. 이거는 이제 논문으로 밝혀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논문을 몇 번 본 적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기사로 썼던 뭐 전해 듣던. 자, 그러면 비만은 일반적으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만성질환을 앓고 있거나 노인일수록 이제 적절히 BMI 지수가 높다는 말은 이제 좀 통통하다는 이야기죠. 이럴수록 이제 이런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건강 예후가 좋더라라는 게 이미 밝혀지고 있고, 제가 보기도 이런 논문들이 좀 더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비만의 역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근거가 뭐냐면요. 비만의 역설이 근거가 보겠습니다. 체중이 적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되면은 이 급성질환 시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다. 그리고 염증 회복에 필요한 영양을 미리 보충할 수 있다. 노쇠 예방에도 유리하게 작용한다. 아, 그러면 비만이 좋은 이유 뭐냐면은 어, 급성질환 대비. 이 급성질환이 뭔가요? 좀 빠르게 나타나서 빠르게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감기, 독감, 물론이고 뭐 식중독이라든지 또는 뭐 맹장염 이런 게 빠르게 나타나잖아요. 또는 뭐 심하면 뇌졸중이라든지 또는 낙상, 뭐 부러졌다. 그럼 급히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급하게 조치를 해야 되는 게 이제 급성질환인데, 어, 이런 급성질환이 됐을 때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좀 미리 비축을 해놔야 된다. 그럴 것 같아요. 몸이 좀 아슬아슬하면은 무슨 사고를 당했을 때 뭐 에너지가 <laughs> 별로 없을 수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염증 회복에 필요한 영양을 보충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영양 비축이죠. 내가 미리 좀 영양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나중에 이제 제대로 못 먹을 때 이걸 쓸 수 있지 않냐는 것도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노쇠를 예방하는 데도 유리하다. 약간의 통통해야 이제 노쇠 대비도 한다.
자, 이게 이제 근거입니다. 비만의 역설이 나올 수 있는 근거로서 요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비만이 안 좋다고 이야기했다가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러면 비만 통통한 거 좋은 거네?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데 이제 다시 질문이 나온 거죠. 그러면 통통하게 살찌는 게 적당히 좋은 건가라는 질문이 들어오는데 그게 이제 다음 문장부터 쭉 나옵니다. 자, 이 역설 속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 또 다른 진실이 있다. 아, 우리가 잘 모르는 뭐가 있나 봅니다. 무릎과 허리, 즉 관절과 척추는 체중이 늘어날수록 더 큰 하중을 받는다. 그렇겠죠. 내 뼈가 나를 지탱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내 몸무게가 무거워지면 당연히 내 관절과 척추가 부담을 받을 텐데, 자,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삼에서 오 배 정도 늘어난다. 반대로 체중을 일 킬로그램 줄이면 무릎 관절이 받는 하중이 사 킬로그램 정도 줄어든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거예요. 통통할수록 좀 이런 게 좋다는 건 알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문제, 통통하면 문제가 뭐냐? 이제 통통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제 관절 부담 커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이 관절에 오는 부담이 뭐 삼, 오 배였으니까 뭐 네 배라고 할게요. 그냥 네 배 정도 늘어난다. 그러면 이 네 배라는 느낌을 좀 실감나게 설명드려야 되는데, 어, 우리가 보통 이 생수병 하나 있죠. 이 리터, 이 리터짜리. 이게 이제 이 킬로그램입니다. 일 리터에 이제 일 킬로그램을 가정하면 이 리터인데, 그러면 일, 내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증가한다는 말은 사 킬로그램의 부담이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왼발, 오른발 양쪽에 큰 생수병을 하나씩 달고 걷는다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예요. 그 잠시 뭐 그렇게 걸을 수는 있겠지만은 생활 속에서 그렇게 계속 걷는다는 게 특히 노인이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 일 킬로그램 늘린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이야기예요. 그 말은 뭐냐? 그만큼 내 관절에 부담이 많이 될 수 있다. 몸무게 부담이 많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여기서 지적하는 거네요. 보니까. 통통하면 이제 관절에 부담이 되고 이제 일 킬로그램 늘어나면은 사 킬로그램의 부담이 더 생긴다는 거예요. 와, 이거는 또 논문으로도 나온 걸 거니까 막 좀 무서운 느낌이 됩니다. 그죠? 몸무게 일 킬로그램 느는 게 중요한 이야기구나. 자, 운동 부족, 근육 감소, 체중 증가가 겹치는 노년층. 그렇죠. 노년이 되면은 운동도 덜하게 되고 뭐 근감소증이 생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텐데, 자, 비만은 일부 내과 질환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도 관절과 척추에는 위험 요인이 된다. 하, 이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비만은 말이죠. 어, 내과에는 도움이 되는데, 저거 뭐 외과라 그럴까요? 뭐 외과에는 도움 안 된다 이야기잖아요.
아까 심혈관 질환, 뭐 당뇨 이쪽에는 분명히 어, 적절히 살이 찌는 게 이제 좋다는 게 위에 근거가 있습니다. 그죠? 일, 이, 삼에서 위에 근거도 이야기했는데, 이제 외과 쪽, 그러니까 척추 쪽은 오히려 이제 일 킬로그램 살찌면은 네 배의 부담이 있다는 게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비만은 이제 내과는 도움이 되는데 외과는 도움이 안 된다는 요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만의 역설이라는 것은 관절 건강에는 전혀 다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이야기. 아, 이제 우리가 조금 이해가 되시죠? 통통한 게 좋다라는 말은 심혈관 질환 쪽에 주로, 내과 쪽에 주로 해당하는 말이고, 외과 쪽, 척추 쪽에는 이게 좀 반대로 간다는 것들을 지금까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그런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사례가 나왔는데요. 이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이모 씨는 평소 저혈압으로 고생했다. 병원에서 체중이 너무 빠지면 안 된다는 조언을 듣고 식사량을 늘려서 체중을 삼, 사 킬로그램 높였다. 자, 몸이 통통해지자 어지럼증은 줄어들었지만 무릎이 점점 아팠다. 자, 그게 이제 실제 사례인 것 같은데요. 칠십삼 세에 이제 저혈압이 평소에 있다 그러면은 아마 좀 마르신 분 같아요. 평소에 좀, 그러니까 이제 이미 노인이시고 좀 몸이 마른 스타일로서 이제 평소에 저혈압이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조언을 한 겁니다. 체중이 많이 빠지면 오히려 위험하니까 좀 많이 드시라. 그 말을 듣고 체중을 삼, 사 킬로그램 높였다. 야, 저 나이에 삼십 킬로그램 높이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저분은 굉장히 열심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칠십삼 세 되면 살찌기 쉽지 않아요. 하여튼 이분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통통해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현기증, 평소에 저혈압 때문에 현기증, 어지럼증은 줄었는데 무릎이 아프다는 거죠. 처음에는 시큰거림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졌다. 그렇겠죠. 이제 칠십삼 세나 되시는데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질 거고요. 엑스레이 검사 결과 양쪽 무릎 관절 간격이 좁아진 골관절염 삼 기. 결국 에이치티오 근위경골 절골술 수술을 받았습니다. 혈압은 좋아졌는데 무릎은 걷기조차 힘들어졌어요. 체중을 유지하는 건 좋은데 방향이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이분의 고백입니다. 자, 이분은 이제 저혈압 문제는 해결했습니다. 해결했는데, 그러니까 내과적인 건 해결한 거죠. 근데 이제 무릎하기 아파졌고요. 골관절염 삼 기라는 이야기는요, 어, 좀 심각한 겁니다. 이 걷기 힘든 것 뿐만이 아니라 좀 이제 이 무릎하기 아파서 이제 정상적인 보행이 좀 어려운 단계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자기 힘으로 못 걸어 다니니까 수술을 받는 겁니다. 이 수술은 이제 뭐 경골, 경골이 정강이입니다. 정강이 수술을 이제 받은 건데, 이제 이분이 약간 이제 후회하는 거죠. 혈압은 좋아졌다. 방향이 잘못됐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이분의 말씀에서 방향이 잘못됐다. 방향, 체중 관리하는 게 뭐 체중을 뭐 늘리거나 줄이는 거 맞고 다른 방향이 있나요? <laughs> 이상하잖아요. 체중 관리 방향이라는 게 뭘까요? 자, 다음 문장으로 이제 따라가 보겠습니다. 체중 관리의 방향이 뭘까? 자, 부산 큰병원 임명수 병원장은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이라며 근육은 건강재산이고 꼭 살면서 꼭 정립해야 될 건강적금이라고 강조한다. 근육이 적으면 같은 체중이라도 관절과 척추를 지탱하기 어렵다. 자, 여기서 이제 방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체중이 아니고 체중 관리야. 아, 체성분 관리야. 이게 맞다는 거야. 자, 체성분 관리가 뭔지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같은 BMI 이십오라도 근육이 많은 사람과 복부 지방이 많은 사람의 건강 상태는 전혀 다르다. 체지방이 높을수록 염증 반응이 커지고 관절과 척추 손상 위험도 증가한다. 자, 이 BMI 이십오를 기준으로 들었습니다. 뭐 좀 생소하실 텐데 이십오라는 게 이십오가 하나의 기준입니다. 이십오보다 미치면 정상 체중이에요. 이십오보다 높으면 과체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상과 과체중 사이에, 그러니까 이제 통통해진다는 기준이 BMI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기자분이 BMI 이십오를 근거로 삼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참 잘 선택한 기준 같습니다. BMI 이십오는 정상 체중과 과체중을 구분하는 경계입니다. 그래서 이 경계에 있는 분들이 이 근육이 많은 사람과 복부 지방이 많은 사람은 다르다. 이 근육이 많은 사람은 정상 체중에 속할 거고요. 복부 지방이, 지방이 많은 사람은 이제 뭔가 과체중 쪽으로 아마 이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비엠아이라도 안에 체성분에 따라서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복부 지방이 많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 체지방이 높을수록 염증 반응이 커지고 관절과 척추 손상 위험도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아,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자, 이제 몸에 우리가 걱정하는 게 나이 들어서 이제 비만에 걱정하는 게 체지방입니다. 그죠? 체지방이 많을수록 우리가 이제 비만율이 높다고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게 많을수록 몸에 이제 염증 반응이 커진다. 그리고 또 몸무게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관절과 척추 손상 위험도 증가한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면요. 결국은 이제 체중, 몸무게를 뭐 어떻게 하느냐, 이 숫자도 중요하겠지만은 방향, 이제 안에 내 몸의 어떤 체성분이 어느 정도 되느냐, 요 이야기를 이제 강조하시는 거예요.
자, 최근에는 인바디 등 체성분 분석기를 통해서 근육량, 지방량, 내장지방 수치를 측정하고 생활 습관을 조정하는 방식이 주목받고 있다. 자, 실제로 이제 몸무게만 재는 게 아니라 이제 체지방까지 내가 얼마나 되냐 또는 근육량이 얼마냐 요거를 체크하는 분들이 상당히 주변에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제 이 수치를 상당히 이제 좀 달달 외워서 막 이 표로 인쇄를 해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제법 있던데, 자, 요거를 이제 지금 이제 새로운 방향성으로 제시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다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체성분이라는 게 이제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아까 이제 중요한 건 체중이 아니고 체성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체성분이라는 말이 좀 익숙하지가 않은데, 체성분이 뭐냐면요. 일단, 어, 체수분 플러스 다음에 단백질, 다음에 이 골격, 이 체성분은 이제 골격에 여기다가 이제 체지방 이런 걸로 나눠집니다. 체성분이라고 하면 요 주로 뭐 나머지 사소한 것들도 있는데 요 네 가지가 주로 우리가 체성분에서 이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데, 우리 몸에는 수분이 들어있죠. 그게 체성분, 체수분이에요. 그리고 단백질 덩어리로 온몸이 구성되어 있고, 그다음에 뼈가 있고, 그다음에 체지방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근육을 키운다고 하면 도대체 뭘 키우는 거냐? 요 체수분과 단백질을 키우는 겁니다. 우리가 골격 운동, 운동을 해서 어, 근육을 키운다는 말은 체수분과 단백질을 키우는 거고요. 골격은 어차피 이제 우리 몸에 정상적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고, 문제는 이 체지방을 줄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 방향을 바꾸라는 이야기는 체중 관리를 내가 정상 체중에서 어느 정도 선에서 관리할 거야도 중요하지만, 이제 체성분, 내 몸속에 이 근육량, 이게 근육량입니다. 근육량이 어느 정도인가를 지키고 체지방을 가능한 한 줄여라. 왜냐하면 체지방은 말이지 염증 반응을 만들어, 또는 이것들이 커지면서 어떤 척추에 손상을 줘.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인바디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내 몸의 어떤 체지방 상태를 관리를 하라. 그러면 아까 이 부산에서 이 수술을 받은 요분은 이야기하신 게 이거예요. 체중을 유지하는 건 자기가 잘했는데 자기는 방향을 잘못했다는 것은 체성분에 대해서 체크를 안 했다는 거죠. 그냥 체중만 관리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체성분도 관리를 하라. 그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제 이 체지방 줄이기 위해서 뭐 걷고 뭐 먹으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요거는 뭐 다 설명드리지 않고요. 이제 결론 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자, 결국 노년기의 건강은 BMI 하나만으로 다 설명할 수 없다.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같은 비엠아이라도 이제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비만의 역설이라는 게 지금까지는 주로 이제 내과적 관점에서 나온 개념이라는 거죠. 살집이 통통할수록 뭐 심장질환이 덜 걸리고 사계로 당해도 빨리 벗어날 수 있어라는 것은 주로 이제 내과 개념이고, 정형외과나 척추외과에서는 체중이 늘수록 무릎, 허리, 고관절 부담이 든다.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이제 무릎, 허리, 뼈마디 이게 건강해야 되는데, 이거 건강하려면 체중을, 정상 체중을 유지해야 된다는 게 이제 외과 쪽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참 우리가 어렵습니다. 그죠? 어디에 선을 맞춰야 되냐, 이게 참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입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봐야 될까? 밑에 이 결론은 뭐 제가 평범한 걸 수 있지 않겠지만은, 자, 그러면 이 기사에서 우리가 이제 좀 따져보고 이제 정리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일 번. 우리가 이제 통통하다는 기준. 이게 이제 통통한 게 좋다고 아까 제목에 나왔잖아요. 통통하다는 기준이 이제 뭘까? 좀 우리나라의 특징이긴 하지만은 대체로 우리나라에서 남자들은 자기가 뚱뚱한데 통통하다고 좀 착각하는 분들이 좀 많고요. 반대로 여자는 내가 좀 말랐는데 뚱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통통하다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통에 대한 기준이 뭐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비엠아이라는 걸 골랐다는 거죠. 이제 아직 비엠아이가 이제 병원 쪽 또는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비엠아이를 잘 챙깁니다. 근데 비엠아이를 이제 잘 챙기는 것도 좋은데, 지금 이제 문제는 뭐냐면 비엠아이를 챙기는 기준이 아니라 이제 이 아까 방향, 방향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이 체중 관리가 아니라, 그래서 앞으로 방향이 이제 체성분 관리로 넘어가야 된다. 요 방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게 이 체성분 관리하는 방법은 이 오른쪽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골격은 어차피 이제 우리가 뼈는 우리가 뭐 특별히 개선할 수 있는 상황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물론 뭐 좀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운동 많이 하면 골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크게 우리가 개선할 수 없는데, 우리가 운동으로서 또는 식사로서 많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은 체수분, 단백질, 지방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식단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시는데, 그건 체지방을 해결하는 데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근육입니다. 근육. 체수분과 단백질, 이 근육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위에서 이 의사들이 이제 결정, 결론을 내리는 게 뭐냐면 근육 적금, 차곡차곡 쌓아라. 관절 적금, 차곡차곡 뼈에다 투자를 해라. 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일단 좀 운동 중심에 그다음에 식단도 따라가야 된다는 이런 결론이 되겠습니다.